이번 영상에서는 that과 what의 차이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That은 어, 접속사와 관계대명사로 사용됩니다. 접속사와 접속사와 관계대명사. 그리고 what은 의문사와 예, 의문사와 관계대명사로 사용됩니다. That이 접속사로 사용되면 특징이 뒷문장이 완전한 문장이고, 즉 빠진 게 없고요. 선행사가 없습니다. 다시 한번요. That이 접속사로 사용되면 앞에 선행사가 없고 뒷문장에 빠진 것이 없어요. 그래서 완전 문장입니다. That이 관계대명사로 사용됐다 이 말은 앞에 선행사를 수식한다 이 말입니다. 뭐 하는 뭐 이렇게요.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선행사가 the book이 있고 that이 있다면, 예를 들어서 내가 산 책 이렇게 뭐 하는 뭐 이렇게 있으면 관계대명사입니다. What이 의문사로 사용될 때는 의문문일 때 이야기고요. 네, 관계대명사로 어, 사용될 때는 음, 선행사 포함된 관계대명사다 이렇게 말해요. 흔히 선생님들이 that which 이렇게 말하죠. 선행사가 사물일 때는 which를 써요. 그래서 뭐뭐 하는 것 또는 뭐 anything, something 뭐 이렇게 써, 괜찮아요. Which 이렇게 anything which 뭐뭐 하는 어떤 것, something 쓰면 좀 더 부드러울 것 같네요. something. 또, 또 뭐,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The thing 이렇게 the thing which 이런 식으로 선생님들이 많이 설명하죠. 뭐뭐 하는 것. 근데 what은 혼자서 이런 의미를 갖는다는 거죠. 네, 그러면 뒤에서 어, 예문을 보고 설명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주어죠. 동사입니다. 그리고 목적어예요. 주어, 동사, 목적어 있고 뭘 수식할 말이 없어요. 그러면 that을 씁니다. that. 네, 이것을 접속사라고 해요. 근데 이게 이제 그 예를 들어서 가다가 뭐죠? go, go예요. 근데 가는 것하고 가다, 다로 끝나면 동사죠. 가다. 근데 가는 것 한 명사가 돼요.
이렇게 동사를 명사로 만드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to와 to를 앞에 to를 붙이는 방법과 go에다가 ing를 붙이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가는 것, 가는 것 이렇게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런데 문장을 하나의 명사로 만든다. 이렇게 두 단어로 구성된 것을 명사구라고 말하고 문장으로 돼 있는 명사를 명사절이라고 말해요. 이렇게 문장으로 돼 있는 것을 명사로 만들고 싶어요. 그럴 때는 이렇게 that을 붙이면 됩니다. 다시 한번요. 완전한 문장을 명사로 만들고 싶어요. 그럴 때 앞에다가 that을 붙이면 됩니다. 그리고 그래서 뭐뭐하는 것. 왜 명사절로 만들어야 될까요? 네, 주어니까. 주어하고 목적어는 반드시 명사여야 하는데 이 문장 전체가 하나의 주어로 쓰이고 있어요. 그럴 때는 문장 앞에 that을 붙여서 뭐뭐 하는 것 하고 명사절로 만듭니다. 여기서까지 주어 부분, 동사 부분, 주격 보어 부분이죠. Beyond doubt, 의심할 여지가 없는 이런 뜻입니다. 자, 해석할게요. 그가 오류를 저질렀다 라는 것은 의심의 여지가 없다. Beyond 무엇을 넘어서서 이 말인데 의심을 넘어선다 이 말은 의심의 여지가 없다, 분명하다 이런 뜻이죠. 그런데 이렇게 주어가 길어요. 주어가 길 때는 가짜 주어를 그 자리에 써줘요. 이렇게 그것은 의심의 여지가 없다 이렇게요. 네. 근데 하나의 문장, 주어, 동사, 목적어, 이게 진짜 주어죠. 여기서 여기까지. 이게 원래 이 자리에 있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주어, 동사, 목적어 완전한 문장을 음, 하나의 명사절로 만들 때 뭐 쓴다고 그랬죠? 네, that을 쓰면 됩니다. 그가 실수를, 오류를 저지른 것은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이 자체가 여기 있다고 생각하시고 번, 어, 해석하시면 돼요. 가주어, 진주어 이렇게 말합니다. 자, 여기 경우는 주어, 동사, 어, 뭐가 없어요? 네, 목적어가 없어요. 이렇게 뒤에 뭔가 없는 게 있어요. 그러면 뒤에 뭔가 없는 게 있으면 이렇게 여기다가 선행사 포함된 관계대명사 what을 씁니다. What 이렇게 해서 그가 그녀가 가지고 있는 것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그녀가 가지고 있는 것은 우리의 생존에 필수적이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여기다 왜 what 썼어요? 뒤에 목적어가 없어요. 이렇게. 그리고 선행사도 없어요. 그러면 what을 씁니다. 주어는 동사 뭐뭐이다, 필수적이다, 우리의 생존에 필수적이다 이렇게 합니다. 다음. 근데 여기는 왜 that 썼어요? 완전 문장. 여기는 왜 what 썼어요? 뒤에 목적어가 없고 선행사도 없어요. 네. 그 다음 보실게요. The point. 요는 우리말에 뭐 요는 뭐뭐라는 거다 이거죠. 중요한 것은 뭐라는 것입니다. 여기다 what 써야 될지 that 써야 될지 결정해야겠네요. 주어, 동사, 목적어. 네, 주어, 동사, 목적어 다 있어요. 부사구까지. 그러면 여기다가 that을 씁니다. 이렇게. 핵심, 요점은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 상황을 고려해야 한다는 것이다. Take into consideration, 무엇을 고려하다 이런 뜻이에요. Take A into consideration, 무엇을 고려하다. 여기다 왜 that 썼어요? 일단 선행사 없고 뒷문장이 완전해요. 네. The point is, 주어는 뭐뭐라는 것이다. 여기도 또 that 써야 될지 what 써야 될지 결정해야 돼요. 당신은 뭐뭐 할 것이다. 어? 여기 목적어가 없어요. 당신이 미래에 무엇을 할지를 결정해야 한다. What 쓰시면 됩니다. 어, 당신이 미래에 무엇을 할지를, 어, 죄송합니다. 해석 잘못한 것 같아요. 중요한 것은 당신이 미래에 무엇을 할 것인가 이다. 당신이 할 것 해도 되는데, 네, 무엇을 할 것인가 이렇게 해도 되죠. 당신이 미래에 무엇을 할 것인가 이다. 여기다 왜 what 썼어요? 네, 목적어가 비어 있어요. 이렇게 what을 쓸 때는 이게 목적어가 비어 있든 주어가 비어 있든 해야 돼요. 어, 다음 여기 보실게요. 나는 믿는다. 이렇게 뭐뭐라는 것을, 자, 여기 what 써야 될지 that 써야 될지 결정해야 되죠. 신은 사랑한다 우리를 다 있어요. 그럼 뭐 써요? 네, that을 씁니다. 신이, 나는 신이 우리를 사랑한다 라는 것을 믿습니다. 나는 믿는다. 자, 여기도 당신이 말하고 있다. 현재 진행형이네요. 주어, 동사, 목적어. 아, 목적어가 비어 있어요. 그럼 뭐 써요? 네, what을 씁니다. 당신이 말하고 있는 것을 믿습니다. 이렇게요.
여기 왜 that 썼어요? 뒷문장이 완전하니까. 여기 왜 what 썼어요? 목적어가 빠져 있으니까. 네, 당신이 말하고 있는 것을 믿습니다. There is no doubt. 원래 이거 해석하지 말고 생각해 보세요. 뭐뭐인 뭐 이런 뜻이에요. 다시 뭐뭐인 뭐 이런 뜻인데 해석이 안 되니까 어, 우리말에 맞춰서 해석하는 겁니다. 당신이 그 경기를 이길 것이다 라는 것 이렇게. 그래서 that을 써요. 왜 that 썼어요? 뒷문장이 완전해요. A는 B다, 뭐뭐인 뭐 이렇게 통하는 그 두 관계를 동격의 that이다 이렇게 말해요. 동격, 네, 뭐뭐인 뭐 이렇게 A가 B다 이렇게 통하는 거를 동격의 that. 이것도 접속사예요. 그래서 당신이 이, 그 경기를 이길 것이다 라는 그 데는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이렇게요. 그는 가지고 있다 믿음을 이렇게 썼어요. 근데 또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구가 평평하다, 땅이 평평하다라는 때 that을 써요. 이것도 동격의 that입니다. 땅이 평평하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다. 동격, 이것도 접속사예요. 왜 that 썼어요? 뒷문장이 완전합니다. 이 수식 관계가 아니에요. 이 수식 관계로 생각하면 좀 곤란하고 동격 관계예요. 마치 수식 관계처럼 느껴지죠. 수식 관계가 되려면 선행, 이것이 선행사여야 하고 이 선행사가 뒤 문장에서 와야 해요. 뒤에서 볼게요. 네, 관계대명사 돼버려요. 수식하면은. 네, 수식하면은 관계대명사입니다. Happiness is something that is essential for life. 인생을 위하여 반드 필수적인 것 이렇게요. 여기에 뭐가 없어요? 주어가 없죠. 이 something은 이 자리에서 왔어요. 그래서 어, 선행사, 이 선행사, 이걸 선행사라고 하죠. 선행사가 있으면 이건 뭐죠? 관계대명사입니다. 접속사가 아니고 관계대명사. 관계대명사 할 때는 반드시 선행사가 빈자리, 빈 공간을 자기 자리를 이렇게 비워두고 이쪽으로 와야 돼요. 그래서 행복은 어, 인생을 위하여 필수적인 어, 것이다 이렇게 해석합니다. 자, 이것은 뭐뭐이다, 뭐뭐하는 사람이다 이거네요. 뒤에 봐요. 이것도 원래는 여기다가 whom 써도 됩니다. 선행사가 요새 who도 많이 쓰는데 원칙, 우선 원칙만 배워요. whom이라고 합시다.
주어, 동사 뭐가 비어 있어요? 목적어가 비어 있으니까 목적격 whom. 당분간 이거 쓰지 마시고 이것만 쓰세요. 목적 whom, 목적어가 비어 있으면 whom을 쓰고 주어가 비어 있으면 who를 쓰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선행사는 뒷문장의 목적어예요. 목적어. 그래서 어, 이것을 목적격 관계대명사. 이것을 이 선행사는 뒷문장의 주어니까 이것을 주격 관계대명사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내가 어제 만난 사람이다 이렇게 수식해요. 이렇게 이렇게 수식하는 걸 다시요. 명사를 선행사 수식하는 걸 전체를 형용사절이다. 명사 수식하면 무조건 형용사인데 그것이 문장으로 되어 있으면 형용사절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문법 이름 까먹어도 괜찮아요. A guilty pleasure is something that people might judge, judge you for. 저 guilty pleasure라는 것은 뭐 죄책감이 드는 쾌락이란 뜻인데요. 뭐 술을 너무 많이 먹는다든가, 뭐 너무 많이 논다든가, 뭐 좀 뭐랄까요, 약간 별로 좋지 않은데 영화를 너무 많이 본다든가 이런 것들을 죄책감 드는 쾌락이라고 해요. Guilty pleasure. Guilty pleasure는 사람들이 당신을 평가할지도 모르는 것이다. 이거 관계대명사예요. 그러면 이건 어디서 왔는가? 해석하기 좀 애매하니까 이것이 여기 있다고 생각하세요. Something은 for의 목적어입니다. 당신을, 사람들은 당신을 something이라는 이유로 평가할지도 모른다. 한 번 더. 사람들은 당신을 something이라는 이유로 평가할지도 모른다. 해석이 안 되니까 이럴 땐 또 잘 맞춰서 해야 되죠. Guilty pleasure란 사람들이 당신을 평가할지도 모르는 것이다. That을 쓰거나 선행사가 사물일 때는 that은 다 되죠. 사람이든 사물이든. 선행사가 사물일 때는 which를 쓰는데 어, which를 쓰면 흔히 for를 which 앞에다 써요. 이렇게. 흔히 꼭은 아닙니다. 뒤에 써도 괜찮아요. which 앞에다 쓰는데 어, that이나 that을 쓰거나 또는 생략할 때는 for를 뒤에다 반드시 살려놔야 됩니다. 그래야 something이 for의 목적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돼요. 잘 봐두시고요. 네, 그러면 어, 정리하겠습니다. 음, 어, that은 접속사와 관계대명사, 접속사와 관계대명사로 사용되는데 접속사일 때는 선행사가 없고 뒷문장이 완벽하다라는 것이고, 관계대명사는 어, 뒷문장에 빈자리가 있고 선행사가 있다고 그랬죠. What은 의문사와 관계대명사. What은 분명한 것은 선행사가 없으면서도 뒷문장이 비어 있어야 돼요. 네, 선행사가 없다. What은 선행사를 이미 포함하고 있다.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 어, 발음 한번 해보겠습니다. That he made an error was beyond doubt. That he made an error was beyond doubt. It was beyond doubt that he made an error. It was beyond doubt that he made an error. What she has now is fundamental to our survival. What she has now is fundamental to our survival. The point is that we should take the situation into consideration. The point is that we should take the situation into consideration. The point is what, uh, the point is what you will do in the future. The point is what you will do in the future. I believe that God loves us. I believe that God loves us. I believe what you're saying. I believe what you're saying. I believe what you're saying. There is no doubt that, oh, sorry. There is no doubt that you will win the game. Uh, there is no doubt uh, that you will win the game. There is no doubt that you will win the game. She has the belief that the earth is flat. She, oh, he has the belief that the earth is flat. He has the belief that the earth is flat. Mm. Happiness is something that is essential for life. Happiness is something that is essential for life. This is the man that I met yesterday. This is the man that I met yesterday. This is the man that I met yesterday. A guilty pleasure is something that people might judge you for. A guilty pleasure is something that people might judge you for. 네, 지금까지 that과 what에 대해서 설명했습니다. 감사합니다.